Exempel på möjliga tillämpningar är pekskärmar, solceller, snabba transistorer, gassensorer och lätta ultrastarka material.
2010년 노벨 물리학상으로 맨체스터 대학의 안드레 가임과 콘스탄틴 노보셀로프 물리학자가 그래핀을 획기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한 공로로 수상하였습니다. 그래핀은 1987년에 사용, 오래전에 발견이 되었으나 이번에 그래핀 분리를 통해 노벨 물리학상을 처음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Professor Geim, Professor Novoselov. You have been awarded the 2010 Nobel Prize in Physics for your groundbreaking experiments regarding the two-dimensional material graphene.
그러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그래핀의 분리는 어떤 방법일까요?
On behalf of
그 방법은 바로 스카치 테이프와 흑연입니다. 그래핀을 분리하게 된 계기는 학자들이 금요일 저녁 재미로 간단한 실험이나 연구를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얇은 물질을 만들어 볼까 해서 스카치 테이프와 흑연을 가지고 그래핀을 분리하여 실제 측정을 해보니 단일 원자의 흑연 즉 그래핀이 분리되었다고 합니다. 그래핀은 탄소의 동소체 중 하나이며 탄소 원자들이 모여 2차원 평면을 형성하고 탄소 원자들은 육각형의 격자 또는 벌집 격자를 가지고 탄소 원자 한 개의 두께로 이루어진 얇은 막을 뜻합니다. 그래핀을 넓은 면으로 만들어 나선형 등으로 감아진 구조를 탄소 나노튜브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래핀은 전기, 열전도도가 높고 강도가 강해 꿈의 신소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핀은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으나 적용성이 높은 재료입니다. 반도체, 센서와 같은 전자부품, 리튬전지, 연료전지의 자동차 배터리와 건축, 촉매 등의 신소재 및 flexible 디스플레이에 적용될 예정이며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화공재료연구회 카테고리에서 화공, 재료 및 유명 저널 논문 중에서 조회수가 높았던 주제에 관해 논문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래핀은 언제나 관심이 많고 연구가 계속되는 재료로서 화공재료연구회에서도 인기가 많았는데요. 이번 주제는 그래핀 연구와 결과에 대한 논문이 선택되어 리뷰하겠습니다. 그림 1을 보시면 그래핀과 흑연은 탄소의 동조체이지만 여러 겹을 갖는 흑연과 탄소 한 개의 두께를 갖는 그래핀의 특성은 확연히 다릅니다. 그림 1에서 그래핀의 각 탄소 원자는 서로 다른 이웃 탄소 원자와 관련된 세 개에 결합하여 S오비탈 1개와 P오비탈 2개를 가져 B 혼성 오비탈을 형성하고 남아있는 P오비탈은 이웃한 탄소 원자의 P 오비탈과 파이 결합을 하여 구조가 평면으로 형성됩니다. 이러한 특이한 탄소의 구조로 인해 그래핀은 높은 전기 전도성을 가지며 열전도성과 강도 등이 높아 차세대 신재료 및 현대과학의 완벽한 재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핀을 갖는 다양한 구조에 대해 설명을 했으나 동영상에서는 그림이 있는 논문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핀 베이스를 갖는 나노 구조에서 graphene oxide는 graphite인 흑연을 초음파 처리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graphene oxide는 그래핀과 다르게 표면에 산화된 기능성 부분이 있어 친수성을 가능케 합니다. 전자가 풍부한 산소종으로 인해 기능화될 수 있으며 약물 전달과 고분자 복합재를 위한 재료로 사용되며 극성 용매 잘 용해되기 때문에 사용성이 광범위합니다. 또한 그래핀 oxide를 환원시켜 환원된 산화 그래핀을 만들 수 있으며 표면적이 높고 전기 전도도가 우수합니다. XRD를 통해 흑연, 환원된 산화그래핀, 산화그래핀을 구분할 수 있으며 TEM 사진으로 환원된 그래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핀 nanoribbon은 합성은 연구 중에 있으나 화학기상증착법을 이용해 제조합니다. 그래핀 nanoribbon은 크기, 가장자리의 형태에 따라 전기적 특성이 다양하며 지그재그 그래핀 nanoribbon은 가장자리의 특성 제어를 통해 반도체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림 8은 그래핀 nanoribbon의 몇 가지 유망한 응용을 예측합니다. 그래핀 에어로겔은 솔겔 공법으로 제조하며 높은 질량, 비표면적, 전기 전도도 및 화학적 불활성으로 인해 에너지 응용 분야에 적합한 재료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다공성 나노 구조로 인해 유연한 슈퍼 커패시터 및 배터리에 대한 유망한 후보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림 9에서는 그래핀 에어로겔의 SEM 이미지 및 3D 프린팅된 그래핀 에어로겔 마이크로 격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핀 어플리케이션으로 그래핀 디스플레이는 전자 방출 디스플레이에 사용하기에 적합한 재료로 높은 종횡비를 나타내며 유연한 디스플레이의 전자 tunneling에 능숙합니다. 그림 10에서는 그래핀 기반의 flexible 디스플레이를 나타냈습니다. 그래핀 배터리는 2차 전지의 안전성 문제와 다양한 원소를 2차 전지에 적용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핀 금속 산화물을 기반으로 한 나노 복합체는 2차 전지의 전극 재료, 주로 양극으로 사용되며 그래핀과 금속 산화물 사이의 접촉을 증가시켜 에너지 저장 등 2차 전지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림 13은 환원된 그래핀 산화물을 이용한 3원 하이브리드 전극이 2차 전지의 용량을 증가시킨 내용입니다. 연료전지에서 양성자 교환막으로 membrane을 사용합니다. 그림 14에서는 그래핀 산화물을 membrane에 적용하여 연료전지에서 상용화된 나피온 membrane보다 좋은 연료전지 성능을 나타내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그래핀 잉크는 계면활성제와 그래핀, 바인더를 넣어 직접 잉크 습윤 공정을 적용하여 개발되었습니다. 그래핀 잉크는 높은 압축 강도와 전기 전도도를 가지고 있으며 프린팅 공정을 통해 micro super capacitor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림 17은 그래핀 잉크 프린팅, micro super capacitor 공정 및 가정 세탁 조건을 시뮬레이션하는 마이크로 플리스 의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논문은 그래핀과 그래핀 기반의 나노 재료 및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으로는 그래핀과 그래핀 기반의 하이브리드 나노 구조체는 새로운 소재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물리적 특성, 비표면적, 전기전도도 등의 긍정적인 효과로 인해 의학, 공학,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으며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상업적 응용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핀을 통해 질화붕소, 게르마넨 등 2차원 재료 연구가 시작되었으며 미래에는 그래핀보다 성능이 우수한 2차원 재료가 개발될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이상 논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